이 차 방정식 요게 A, A가 일, B가 사, C가 A 빼기 삼이에요. 요, 어, 여기 자리가 이 차 항의 계수가 A가 되는 거고요. 일 차 항의 계수가 B가 사가 되는 거고 C가 상수를 의미해서 상수가 A 빼기 삼입니다. 여기선. 자, 다음 같은 판별식 서로 다른 두 실근 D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죠. 얘는 짝수니까 사분의 D를 확인해 보자. 어, 사분의 D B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이라고 얘를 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곱하니까 얘를 거꾸로 쓰면 돼요. 마이너스 A 플러스 삼. 얘는 다 똑같, 얘가, 얘가 얘도 이제, 얘도 이제 사분의 D가 똑같이, 아유, 계산해보자. 일단 칠 빼기 A가 돼요. 얘도 칠 빼기 A가 되고요. 어, 얘도 사분의 D가 칠 빼기 A인데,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지 서로 다른 두 허근이고요. 중근이 되면 이 판별식이 영인 거고요. 서로 다른 두 허근 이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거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, A는 칠보다 작은 거고요. A와 칠이 동일해야 되겠고요. 그 다음 얘는 요것만 넘기면 되겠죠. 칠보다 크면 되겠죠. A가. 자, 여기를 기준으로 칠을 기준으로 칠보다 큰 쪽에 있다면 칠보다 큰 쪽에 있다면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이 되고요. 두 개의 허근이 나오고요. 칠보다 작은 쪽에 있었다면 A가 어, A가 칠보다 작은 쪽에 있으면 두 개의 실근이 나오고요. 칠이었다면 중근이 된다라는 거죠. 어, 칠을 기준으로 칠보다 클 때와 작을 때와 칠일 때로 어, 근이 다르게 나올 것입니다.